사실 이런 가성비 프로젝터 같은 경우에 중국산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AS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이 제품은 국내 기업인 프로젝트 매니아에서 자체 출시한 제품이고, 그리고 이 프로젝터 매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젝트 빔만 전문적으로 유통, 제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자, 오늘 새로운 프로젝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프로젝트 매니아에서 자체 출시한 풀HD 프로젝터입니다. 네. 자, 오늘 저녁에 요걸로 영화 한 편 볼 거고요. 요거는 배터리로 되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유선 케이블로 전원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리모컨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USB로 그냥 연결을 해서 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동글이라는 걸 이용해서 스마트폰하고 연동해서 미러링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세팅만 가볍게 해놓고 나중에 저녁에 어두워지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삼각대. 오케이. 그 다음에 소리는 블루투스 스피커로 해서 소리를 들으면 됩니다.
이거를 밖에 나가서 그럼 코드를 꽂아줘?
아니, 됐어. 꽂았는데 많이 화나지 않네. 그지?
그래도 아까보다 낫지 않아?
그래, 됐다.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한번 켜볼까? 이 동그리에도 그때
응.
선이, 전원이 들어갔었거든?
배터리. 응. 안 되면 여기 바로 있잖아.
요거를 일단, 그렇지.
이 케이블 뺐어? 응.
됐다. 잠깐만.
이거 키를 조금 더 높여야 되겠는데?
켜봐봐, 일단.
켜져 있어.
또렷하지, 이제.
완전 또렷해지는데?
Hi 빅스비, TV 연결해줘. 찾고 있습니다. 예, 찾았다. 이제 된 것 같아.
이제 됐어?
입력 소스, 눌러봐봐. 요거를 HDMI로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응.
잠깐만요.
됐다.
자, 영화를 찾아야 됩니다. 영화.
소리를 그거를 키워야 되나? 오빠 거.
지금 소리 요걸로 나오는 거거든.
어. 블루투스를 키워야지.
블루투스로 한번 대봐보자.
응.
Bluetooth connect.
요거를 완전 끄자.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야?
소리 좀 줄여봐. 화질이 좋아.
Are you hungry? Here.
Together on three.
Do you know what I had to do to get the power that
Welcome to my humble. You'll see. Well, only someone's in the past. You should tell the princess to get out more. It's all right. It's just.
이제 체크하고 안에서 이제 뒹굴뒹굴하자.
치카. 응.
시간 많이 됐으니까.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이번 캠핑 때 프로젝터를 또 하나 챙겨왔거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프로젝터는요, 가성비 프로젝터로 알려진 프로젝터 매니아에서 출시한 PJM F3000이라는 모델입니다. 여러가지 특징들을 얘기 드리기 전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정에서도 사용하기에 용이하고 그 다음에 캠핑 현장에서도 가지고 다니기에 크게 부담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물론 예전에 이 앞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UO 미니민보다는 사이즈는 좀 크긴 해요. 그래도 캠핑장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우치에 담아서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원 공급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가족 캠퍼들 같은 경우에 오토 캠핑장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오토 캠핑장에는 다 전원이 공급되기 때문에 크게 전기가 없어서 사용 못한다는 이런 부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전기 공급만 가능하면 야외에서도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크게 느낀 특징들을 한번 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우선 화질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화질이 꽤 괜찮습니다. 풀HD고요. 그 다음에 실제 저희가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화질이 좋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에 대한 사이즈, 그 밖에 여러 가지 기능들 이런 것도 다 중요하긴 하지만 화질이 그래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지. 그 다음에 밝기 같은 경우에 2000 루멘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 밝기에 대한 기준치는 좀 명확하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는데 2000 루멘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화를 감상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외부 기기들을 연결을 하는데, 뭐 노트북 필요 없습니다. 그냥 USB를 그대로 연결을 하면요, 바로 구동이 됩니다. 이 프로젝터 안에 이 플레이어가 이제 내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바로 이제 구동이 되니까요, 그냥 영화가 담긴 USB만 꽂아주면 바로 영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코덱 같은 경우에는 지원이 되는 코덱도 있고 지원이 되지 않는 코덱들도 있는데, 코덱에 대한 자세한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구매를 하실 때 구매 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시면 정확하게 지원되는 코덱에 대한 부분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USB가 아닌 동글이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요, 동글이라는 그 장치를 프로젝터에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요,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에 담아둔 영화를요, 그대로 프로젝터와 연동을 해가지고 스마트폰에서 영화를 실행을 하면요, 여기 이제 프로젝터로 영화가 보여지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 영화를 담아서 스마트폰과 연동도 가능하다. 자, 요거는 이제 동글이라는 외부 장치가 필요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 동글이라는 외부 장치는 아쉽게도 배터리로 이제 구동이 되는 그런 기기는 아니고요. 이것도 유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요, 집에서 볼 때는 USB 혹은 동글이를 이용해서 보는 것도 괜찮고요. 근데 캠핑 현장에서는요, 동글이까지 이용을 하니까 연결하는 선이 두 개의 선이 이렇게 전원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약간 거추장스러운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캠핑 현장에서 사용할 때는 프로젝터에만 전원을 공급하는 선을 연결하고 USB에 담아서 연결하는 게 좀 용이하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USB나 외장 하드를 연결하게 되면요, 그 안에 이제 여러 폴더 이제 구조로 영화가 담겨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영화를 찾아 들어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조작이 간단합니다. 프로젝터 위에도 이제 조작 버튼이 나와 있고요, 리모컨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편해요. 볼륨을 줄인다거나 영화가 담겨 있는 폴더를 찾아 들어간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초점을 좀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스크린하고 이제 프로젝터하고 거리를 두고 딱 세팅을 해놓고 나면 좀 흐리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건 앞에 있는 링, 포커스를 조절해 주면요, 또렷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근데 이 링 조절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단순하게 그냥 이제 또렷해질 때까지만 돌려주면 되니까요. 그리고 자체 기기에 그 스피커가 있어 가지고 소리가 들리긴 합니다. 그런데 그 소리는 조금 뭐랄까, 조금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외부 스피커를 활용하면 더 좋은 음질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겠죠.
이 제품의 그 AV 단자라고 오디오 단자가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잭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쓰시는 외부 스피커에다가 폰으로 연결해 가지고 오디오 소리를 출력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처럼 동글이라는 기기를 이용하게 되면요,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동을 하면요, 그쪽에서 또 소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오디오는 이제 그런 형태로 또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런 가성비 프로젝터 같은 경우에 중국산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AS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이 제품은 국내 기업인 프로젝터 매니아에서 자체 출시한 제품이고, 그리고 이 프로젝터 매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젝트 빔만 전문적으로 유통, 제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AS 지원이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오늘 가성비 프로젝터인 프로젝터 매니아에서 자체 개발한 PJM F3000에 대한 사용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